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주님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는 시카고 찬양 사역자 김선유입니다. 오늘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주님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시기 전에 먼저 주님께 기도로서 시작할게요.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은 약간 구름이 끼는 날씨지만 그래도 우리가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와 기쁘게 찬양과 경배 그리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가지고 나온 뜻과 정성 그리고 온 마음을 주님께 바쳐서 찬양과 경배 드릴 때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영광 받아주시며 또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그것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원하시는 때와 선택하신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진짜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사랑만 받는 것을 그치지 않고 그 받은 사랑을 조금이라도 우리보다 더 어려운 환경에 처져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주님 주시고 그들을 잊지 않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또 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서 주님을 기뻐 뛰며 찬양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코로나19가 계속되고 있는데 빨리 좋은 예방주사가 나와서 우리가 부담 없이 만나고 싶은 사람을 서로 만나고 서로 악수라도 주고받을 수 있는 날이 빨리 다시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이 시기에 특별히 우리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봉사하시는 의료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의지하고 우리를 눈동자처럼 무탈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전 미주 지역에 계신 우리 동포 여러분, 그리고 한국 및 전 세계에 계시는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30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구약나라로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예. 오늘의 말씀은 잠언서 4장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914면에 있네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맞습니다. 우리는 항상 착하게 살아가야지, 꼭 약속은 지켜야지 라고 마음 먹는데 가끔 사탄 마귀 권세에 사로잡혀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주님께 의탁드리며 더욱 올바르고 청결하게 저와 함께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 어떨까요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찬양은 주님께 찬양 드려요 라고 하는 고백의 찬양입니다. 우리 조금 길지만 박수치면서 함께 찬양할까요? 주님께 찬양하는 우리의 마음 얼마나 아름다운지 주님께 찬양하는 모든 순간 내 마음 천국, 내 마음 천국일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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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 찬양 드려요. 두 손을 높이 들고, 두 손을 높이 들고 마음을 모아 주님께 찬양 드려요. 서로를 서로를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아름다운지 서로를 사랑하는 모든 순간 내 마음 천국일세, 내 마음 천국일세. 사랑 사랑 서로를 사랑하세요. 서로를 사랑하세요. 두 손을 높이 들고 마음을 모아 서로를 사랑하세요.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운지 주님께 기도하는 모든 순간 내 마음 천국, 내 마음 천국일세. 기도 기도 주님께 기도드려요. 두 손을 높이 들고 마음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예, 우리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기도하며 마음 뜨겁게 찬양하는 오늘 하루 되시길 바라오며 저는 내일 금요일 이 시간에 뵈어 약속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